와, 미끄러워라. <clears throat> 간밤에 눈이 많이 내리고 아침까지 내리고 나서 바람이 많이 분다는 경보가 떠가지고 오늘은 가는 내내 바람이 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얼음도요, 바닥에 살 얼어 있어요. 눈이 좀 언 것 같아요. 아까 아이랑 오전에 얼리온 센터 갔다 왔는데 가는 길에도 날이 춥진 않았거든요. 지금도 별 몇 도 안 될 거예요. 영하 1도밖에 안 되는데 바람이 불어가지고 아이 손 잡고 있는 손이 엄청 시린 거예요. 한 10분 정도 걸었는데 그 정도로 이제 바람이 차지면 좀 추워진다, 그런 걸 또 느꼈습니다. 오늘은 가는 내내 바람 소리가 좀 많이 날 수도 있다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행히 아직까지는 별일 없네요. 오늘은 이제 오후 수업이 있는 날입니다. 오늘은 오후에 딱 하나, 3시간짜리 강의가 하나 있고요. 오늘 하는 수업이 이제 제작 수업인데, 이제는 좀 다 같이 모여서 협업하는 느낌으로다가 오늘 수업을 진행할 거라고 들었습니다. 벌써 바람이 좀 불기 시작하네요. 네. 오늘은 이제 각자, 저희가 이제 정확히 배우는 분야는 아니지만, 어떤 사람은 감독이 돼보고, 어떤 사람은 배우가 돼보고, 어떤 사람은 또 조명 감독, 음향 감독, 이렇게 각자가 역할을 그냥 나눠서 맡아가지고 한 씬을 한번 찍어보는 실습을 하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이제 현장 경험 같은 걸 좀 익히기도 하고, 이 다음에 이제 3주 뒤에 있을 저희가 만든 스토리로 실제로 짧은 단편 영상을 찍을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스스로 찾아보는 그런 실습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이제 조명, gaffer라고 하죠. Gaffer. 조명을 맡았고요. 이제 감독이랑 카메라 감독이 이야기하는 거에 따라서 이제 조명을 그거의 분위기에 맞게 조절해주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바람소리, 어우, 죄송합니다. 손 시려. 깜빡하고 있었네. 그러고 보니 맨손으로 잡고 있었어요. 잠깐 장갑을 좀 끼고 하겠습니다. 와우. 손 시려, 손 시려. 네네네네네. 됐다. 장갑을 꼈고요. 이 장갑이 여기 오기 전에 장인어른 주신 건데 여기 모양이 있죠. 여기 실이. 여기 이제 핸드폰 터치를 할 수 있는 부분인 장갑이어서 냉큼 감사합니다 하고 받아왔죠. 오늘 수업은 재밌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기에 팀홀튼이 있더라고요. 이 안에 아직 안 들어가 봤는데 작은 팀홀튼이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캐나다 사람은 팀홀튼을 진짜 많이 가고 많이 있고 또 거의 블럭마다 하나 두 개씩은 꼭 있는 것 같고, 저도 계속 안 먹어보다가 사실 먹을 일이 없었죠. 얼마 전에 이제 반 친구가 팀홀튼 한 잔 쏘겠다고 해가지고 먹어봤습니다. 그게 아마 더블 더블이었던 것 같아요. 달짝지근한 믹스커피 맛이었어요. 근데 제가 생각한 그런 되게 진하고 막 와 너무 달다 이런 느낌은 아니었고 살짝 좀 물 많이 탄 믹스커피 같은 느낌이었어요, 저는. 네, 그래서 되게 특별할 건 없구나. 아이고, 그런 이제 인상을 받았는데, 그래도 저도 여기서 꽤 지내다 보면 팀홀튼을 많이 마시게 되겠죠. 근데 또 저희 반 친구나 아니면 이제 교수님들 중에는 팀홀튼 말고 스타벅스를 꼭 고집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한 거 보면, 네, 자유, 다양성의 나라 인정합니다. 네.
와우. 아, 바람이 진짜 오늘 많이 부네요. 녹음이 제대로 될란가 모르겠네. 이야, 추워. 귀 시려워. 모자 써야겠다. 후드 안 쓰려고 그랬는데 후드 쓰고 가야지. 아, 때마침 여기 스타벅스 저기 있네. 오늘은 조금 일찍 나왔는데 제가 학교에 그 푸드 팬트리 사용하는 그런 걸 등록해 놨거든요. 저희는 이제 SNAP 프로그램이라고 하던데, Student Nutrition 뭐 무슨 무슨 프로그램이었어요. 그래서 학생들의 어떤 건강과 영양 이런 것들을 이제 책임지는 그런 오피스가 있고, 거기서 이제 하는 것 중에 이런 식자재를 학생들에게 무상으로 지급하는 그런 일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아무나 가서 막 가져갈 수 있는 건 아니고, 등록을 해야죠. 등록을 하고 등록 절차를 마치면 이제 가져갈 수 있는 권한을 주고 예약을 해서 시간에 맞춰가지고 가면 그 시간에 팬트리에 가서 직접 필요한 식자재 한 5종류 정도 그거를 가져올 수 있는. 와, 노래소리가 엄청 크네요. 바람이 진짜 많이 불어요. 소리가 들어가는지 모르겠는데 바람 많이 불고 노래소리 들리고. 와우. 빠져나가자. 자, 아무튼 그런 프로그램에 저도 등록을 했습니다. 등록하려니까 뭐 등록금 고지서, 뭐 제 뭐 어떤 그런 영양적인 상황, 뭐 한 달에 뭐 수입, 주거 지역은 어디인지 뭐 이런 것들 다 등록을 해야 되더라고요. 그거에 따라서 심사를 하고 해당되는 학생들한테 공개를 하는 것 같은데, 뭐 기준이 그렇게 까다롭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보면 그냥 형식적인 절차였던 것 같고, 한 일주일 걸려서 등록을 마쳤고, 오늘 이제 처음으로 팬트리에 가보는 날입니다. 겉에서 봤을 때는 통조림도 있고 뭐 소스들도 있고 뭐 우유나 이런 것도 있었던 것 같고, 네, 그랬던 느낌인데 한번 가봐야겠죠? 약속 시간에 늦지 않으려고 조금 일찍 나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가서 chef's meal이 있는지 좀 또 물어봐야죠. 얼마 전에 이야기했던 것 같은데 저희 학교 셰프 school에 있는 친구들이 실습을 하고 재료가 남으면 그 재료 버리지 않고 모아놨다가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서 학생들에게 이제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는데, 그걸 이제 chef's meal이라고 하는데, 매일매일 나오는 게 아니고 또 재료가 남아야 그걸 또 만들고 만들어서 줄 만큼 양이 돼야 또 주잖아요. 그러다 보니 제가 월요일이랑 화요일 날 체크를 해봤는데 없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가서 또 물어보고 팬트리도 가고 그럴 예정입니다. 해는 나는데 춥냐. 와, 예쁘다. 자, 그러면은 저는 오늘 또 하루를 잘 보내고 재밌는 수업 듣고 멋지게 씬 한번 또 찍고 또 gaffer로서 조명감독으로서 멋진 거 하나 또 만들고 조명 딱 때리고 나서 이따 저녁에 오겠습니다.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날짜로 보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얘기해도 될 날짜더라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기를, 다 그냥 막 다 모두가 다 잘 되면 좋은 거죠 뭐. 다 잘 되시기를 바라고, 저는 이만 오늘 하루를 또 즐겨보겠습니다.